빨리빨리. 저희 너무 느슨했어요, 평소에.
맞아.
볼 도는 거랑 그런 게. 판단도 좀 느리고.
근데 오히려 이렇게 되니까 더 재밌네.
예, 이게 훨씬 나아요.
그 게스트가 딱 좋아. 어, 진짜 연습하기 딱 좋아.
예, 예, 딱.
이분 진짜 잘하시네. 영입하고 싶어.
몸을 쓸 줄 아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약간 전투 농구. 그러니까 약간 저렇게 해야 되는데.
신장도 있어, 그리고.
아, 약간 전투 농구.
낙건이가 볼 캐치만 딱 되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이게 오랜만에 와가지고. 근데 약간 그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많이 안 해봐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이렇게 캐치가 안 되는 그거는 좀 약간 좀 오래 가긴 가더라고요.
어,
농구 어느 정도 할 때까지. 이 캐치, 캐치 능력. 아, 아래 주면 딱이었는데. 아, 몸을 잘, 아, 파울. 몸을 잘 쓴다. 잘하는 팀에서 온 건가?
어디 가도 환영받을 것 같은데.
아따.
아, 재광형도
코비의 냄새가 살짝 나는데? 아, 지성이 오늘 제대로 배우겠다.
나이스. 오, 나이스.
와우.
아우, 까비.
어우, 저분 저게 좋네. 하이에서 잡아서 넣는 게.
아, 근데 이게 너무 좁았다. 다치신 분은 못 뛰는 건가?
못일 것 같은데.
와우. 제가 볼 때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하실 것 같아요. 뭔지 알죠?
근데 그거래.
뭐야?
용신이 일 학년 때 삼 학년 주장이었대.
어? 같은 학교예요?
그런가 봐.
게, 동시 아는 게스트예요?
용신이. 어.
아, 용신.
얼굴만 아나 봐.
아,
그때 그때도 점프 좋고 막 이런 걸로 유명했대.
어,
그럴 것 같아.
장군, 장군 스타일.
어, 저런 스타일 학교에 한 명씩 있잖아.
아, 부럽다. 아니야.
<laughs> 아우, 아우, 까비.
아, 떡은 엄청 멀. 근데 다 피벗이 엄청 좋네.
어, 움직임이 다 좋네.
그쵸? 아. 사실 이거 지면 안 되는 게임인데 저희는 계속 맞춰가지고.
어이, good shot.
그쵸? 그래도 다 잘하네.
근데 라인업이 지금 뭐 포워드야 다.
응.
가드 한 명도 없잖아.
그니까 그래.
어, 그럼 가드가 한 명도 없기네? <laughs>
네. 아니요, 가드요. 코리아.
아니 아니 여기 화이트.
아, 동준이.
<laughs>
와, 좋아 좋아.
와우. 우리라도 이기자.
아,
이승하자. 이겨야 돼. 아우, 샷. 국보.
아 좋았다.
어, 까비.
잡을 것 같은데 아쉽네. 아우, 까비.
형 헬스 하세요?
나 집에서 지금 홈트하고 있어. 최근까지 복싱 하다가
아, 진짜요? 삼 대 운동 같은 거 하세요? 안, 안 하세요?
헬스를 안 좋아해.
아,
맨몸 운동 좋아해가지고.
아.
아, 복싱 계속 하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없어.
복싱이면은 약간 엄청 빨리 움직여야 되죠.
팔 초. 그치?
어이구, 못 쳤다. 아이씨.
<laughs> 나이스! 오. 동준이 작전 성공.
불러주세요.
역시. 역시 엘리트 수비수. <laughs>
역시 박지성. 약간 박지성의 체력을 가진 차범근이랄까? 아우.
아, 나이스! 아우! <laughs> 까비, 까비.
아따, 그냥
쉽게 한다.
일단 뛰네. 탄력이 좋아가지고.
배워야겠다. 배울 게 두 가지나 생겨. 종현이의, 종현이 로우 플레이랑 저거 하이 플레이랑 저 영상 좀 봐야겠다.
예.
잘한다 진짜.
안돼 안돼, 패스 너무 낮아.
자기 피지컬이 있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잘하긴 잘하네.
빨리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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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 빨라 빨라. 오.
어, 못 찍었다.
음, 쌈.
개처럼 뛰는구나. 나이스.
동준아, 다 너, 너의 체력이 아니야. 너만 가능한 거야.
어, 나이스. 오.
오, 역시 펜싱 선수. 이제 제가 볼 때 쟨 펜싱 했었어야 돼요. 동준이.
금메달 땄지.
아, 나이스. 아야, 까비.
와.